자, 이번에는 어떤 고민이 또 언니들 도움을 기다리고 있을지 공개하겠습니다.
네.
제목 보여주세요.
어머, 이쪽으로 나와.
그래, 아,
신랑 아니고 신부입니다.
아, 여기가 신랑이.
예. <laughs> 우리 집 인테리어도 이렇게 해놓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아니, 앞에 이렇게 찬 거는 아직 결혼식은 안 한 거죠?
네, 아직 안 했어요.
한복감인가 봐요.
<laughs> 예.
아니, 약간 옷이 의상이 상처 느낌 아니죠, 뭐지?
스타일리스트 지금 같이 와있는데.
아,
혼주, 혼주.
혼주는 지금 이거 벗어야죠, 이거. 벗었어야죠.
혼주
예, 혼주.
예. 아, 조금
느낌이.
혼주 한복감.
못해요. 조금 채워가고 있는 중이에요.
네. 예.
혼주와 성주는 많이 간다.
근데 너, 아니, 우리
어찌됐든 저의 그 이미지의 문제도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은 이게 자책으로 자꾸 오더라고요. 그런 게. 그래서 얘가 괜히 나 만나서 얘도 막 욕을 먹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그냥 저희 집에서 와서도 저랑 제 동생이 되게 무뚝뚝해서 둘 다 아들 같은데 딸 같은 이제 사위가 들어온 거죠. 이제 처음에 엄마가 <laughs> 식당을 갔는데 이제 이 친구는 습관인 거죠. 떠드리는 게. 떠서 덜어드리는 게 습관인데
어, 뭐야?
너무 잘 받았다.
하지 마세요.
네.
갑자기 <laughs> 하지 마세요. 하던 대로 가세요. 우리 집은 이런 시스템이 아닙니다. 나는 새우를 떠먹고 싶을 수 있고 영희는 전복을 떠먹을 수 있을 수도 있는데 왜 마음대로 덜어줍니까? 이렇게 하니까 너무 부끄러운 거야. 내가 내가 덜어준 적이 없구나.
문화가 달라, 문화가 달라. 예.
내가 우리 엄마를 덜어준 적이 없구나가 약간 또 반성이 되고 또 이번에 인사 왔을 때도 이 친구 또 습관인데 이 친구는 늘 하던 대로인데 이제 커피를 마시고 나가자 집밥을 먹고 하는데 이제 실내화를 정리를 해놓는데 우리 엄마가
하지 마세요.
저한테 일로 와, 일로 와. 나 뭐 큰일 난 줄 알았어. 이게 지금 뭐가 뭐가 했더니 에이 이렇게 흐트리는 거예요. 그러더니 승열아, 이게 지금 우리 집 시스템이다.
아니,
왼쪽 오른쪽을 찾아 신는 재미가 있는 게 우리 시스템이다.
내가 봤을 때 어머니가 지금 약간 삐졌다. 이거 100% 100%야.
삐진 거야.
우리 장모님들.
샘나신 거예요.
그래, 샘나신 거야.
아직은 뭐 장모님 소리가 엄마가 어색해하는데 쪼물쪼물 해드리고 엄마한테 사과를 하면서 산 적이 없는데 제가 딸은 그렇잖아요. 사과가 잘 안 되잖아요. 미안하다는 말이. 근데 올해 미안하다는 말을 처음 해봤던 것 같아요. 네.
집에 보통 여자가 잘 들어와야 된다 그러잖아요.
네.
근데 남자가 잘 들어와가지고 사람을 변화시키네요.
잘 들어와가지고 네, 미안하다는 말 하고.